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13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뢰면 그 십자가 피로써 다시 흰 눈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에 구름이 일어나며 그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오늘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14장 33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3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아멘. 성경 속에서 질서가 잘 나타난 곳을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창세기, 창조 이야기를 꼽습니다. 창조 이야기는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시작하여서 모든 것이 만들어지는 이야기로 끝을 맺습니다. 태초의 모습을 떠올리면 우리 모든 것을 하나님의 질서에 따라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태초, 아무것도 없는 창조되지 않은 때의 상태를 말할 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공간에서 모든 것이 시작된 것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그저 무의 그런 환경 속에서 시작된 것이죠. 처음에 창조하신 것이 바로 빛이었습니다. 그것이 빛과 어둠을 나누었죠. 사실 빛이 생겨났기 때문에 어둠이라는 것이 생겨난 것입니다. 빛이 있으면 이 어둠이라는 것이 완전히 사라지게 되죠. 그리고 모든 것을 창조하셨습니다. 물, 땅, 광명체, 물고기와 새, 그리고 동물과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을 창조하신 것은 그 목적이 뚜렷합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하고 만들어졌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사귀며 살도록 창조된 인간 가운데에 가장 생겨나는 공통점, 생각이 뭐냐면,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에 창조하시던 그 순간부터 인간과 함께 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한번 우리 곰곰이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정말 인간을 사랑하셨구나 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것이 이 창조 제일 마지막에 나타납니다. 뭐냐면 그 흑암이 짙고 공허한 그 순간을 경험하지 않게 하시고 모든 것을 완성된 그 자리 가운데 인간을 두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빛이라는 것은 생명을 유지하게 만듭니다. 그러기 위해 그 빛이 일어나서 생명이 살아갈 수 있는 최소한의 환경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물질이 빛을 통하여서 순환하게 됩니다. 바로 질서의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질서에 맞게 창조하신 것입니다. 이 질서라는 것이 창조에도 드러나지만 인간관계 안에서도 중요합니다. 인간 사회 안에서는 위계 질서라고 하는 것이 존재합니다. 어느 나라든 이 위계 질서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위계 질서가 조직의 혁신에 그리고 혁신하고 발전하는 데 방해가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이야기죠. 올바른 위계 질서가 작성되었을 때, 만들어졌을 때에 성과를 높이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조직을 원활하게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는 이 위계 질서가 잘 이루어져야 합니다. 바람직하게 일어나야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이 질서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33절 상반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앞에 무질서의 하나님과 화평의 하나님이 반대적인 개념이라고 보기에는 약간 가우뚱하게 만듭니다. 무질서의 하나님과 화평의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반대처럼 보이지 않게 되죠. 무질서와 화평은 사전을 보게 되면 반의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반의어라고 표현하고 있죠. 혹시 무질서의 상태를 경험해 보신 일이 있으십니까? 저마다 크고 작은 무질서의 환경을 경험해 보셨으리라 생각하게 됩니다. 무언가 체계적이고 원활하게 돌아가는 것을 질서라는 것이 말하지요. 하지만 그것이 다 흐트러져 있을 때에 무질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질서가 잘 이루어지는 곳 가운데 우리가 보게 되면 그곳 가운데에서 편안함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곳 가운데서 화평, 평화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곳, 드러나는 곳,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는 곳이 평화가 존재하는 것. 그렇게 볼 때에 이 반대, 무질서의 반대가 화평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이 질서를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는 것이 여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여성분들이 들으시면 화가 날 수도 있으나 이 이야기를 곰곰하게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성경 속에서 이 시대 가운데 벌어졌던 그 고린도 교회 문제 가운데 있었던 것을 가장 잘 드러내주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이 쓰여질 당시의 상황은 이 남성 위주의 사회였습니다. 고대 사회나 중세 사회에서 남성들이 권력과 지위가 큰 이유는 단 한 가지 때문이었습니다. 바로 힘입니다. 힘. 정말로 강한 여성들도 있었지만 대부분은 남성의 경우가 힘이 더 강하게 되죠. 그러기에 사회의 전반적인 지위, 모든 것들을 남성이 하고 있었습니다. 교육에 있어서도 차이가 존재하였고 여성들은 사회적인 활동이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모든 차별의 문제 해결책이 되었던 것이 어디였냐면 바로 교회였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차별이 없었습니다. 여성들도 예배에 참여하였습니다. 전체적인 활동들이 늘어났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차별하라라는 이야기가 아닌 염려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34절과 35절에서는 여성에 대한 질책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그 안에 사랑과 보호하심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모든 지식에 대한 것은 남성의 것이었던 시대였습니다. 심하게 이야기한다면 남자들은 이해할 수 있었지만 여성들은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들 또한 존재하는 시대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에 대한 이해, 말씀에 대한 이해가 어려움이 있었던 것이 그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런 여성들이 지나치게 나서게 될 때에 시대적 상황과 문화적 풍토에 따라 창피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여성이 교회에서 교리적인 문제나 실천적인 문제로 논란이 휩싸일 때는 이 남성보다 더 교리적인 문제 가운데에 수치가 가중되는 것 또한 그 시대 가운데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절대적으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와는 다른 이야기죠. 그 시대가 그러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은 질서를 지켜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상황에 맞춰서, 그 시대 상황에 맞춰서 질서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질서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질서는 누군가를 짓밟기 위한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누군가를 시기하기 위함도 아니죠. 질서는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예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 질서 안에는 시대적인 상황을 살펴야 합니다. 그리고 서로를 존중함이 필요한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에게 절실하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성경에 관한 이해도 있지만 시대적인 상황을 읽어나가는 능력 또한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그 시대 가운데 바라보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또한 그 가운데에 하나님 말씀에 자리 잡혀서, 하나님 말씀에 꽉 사로잡혀서 우리 교회가 교회 안에 질서가 잡혀가고 또한 우리 공동체 가운데에 질서가 잡혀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처한 상황이나 환경 가운데에 질서를 지켜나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십니까? 우리 모두가 그 질서를 찾아나가기 위해 노력하는 모두 되길 소망합니다. 그 노력은 이 시대를 아는 것이고 예의에서 시작됩니다. 질서를 통하여 공동체가 유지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공동체가 제 역할을 감당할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하여 힘쓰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더욱더 풍성하게 그리고 평화와 화평의 공동체로 만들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 되길 소망합니다. 그 모습 가운데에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 가운데에 질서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 하나님, 화평의 하나님을 알아가는 우리 모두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여러 질서에 관한 이야기들을 곰곰하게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질서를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그 가운데에 모든 것들이 주님 화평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안에서 질서를 잡아갈 수 있도록, 시대 상황 가운데 잘 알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고 모든 것이 그 가운데서 배려와 예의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주님의 뜻 안에 있을 때에, 모든 것이 주님의 말씀 안에 있을 때에 질서가 잡혀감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주님, 그 질서를 잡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주님 뜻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그 가운데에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또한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미얀마를 위해 기도합니다. 미얀마 땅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선교사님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고 나아가는 발걸음 가운데 부족함 없도록 채워주셔서 온전히 그 가운데에 주님의 뜻이 드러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노은중앙교회 가운데에 질병의 고통과 또한 취업의 문제와 여러 학업의 문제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모든 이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온전히 길을 열어주시고 주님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 안에 거하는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노은중앙교회를 이 땅 가운데 세워주셨사오니 이 지역사회 가운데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길 잃은 자들에게 돌아올 수 있는 등대 역할을 잘 감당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가운데 은혜 부어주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온전히 함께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